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공방입니다. 어, 여기는 중부지방은 어제 밤부터 새벽에 어, 새벽서부터 낮에부터 비가 온다고 그림이 계속 있었어요. 근데 뒤로 자꾸 밀, 밀려나더니 새벽에 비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제 낮에부터 이렇게 씌워놨었거든요. 비를 안 맞히려고 예, 하우스 뚜껑을 다 씌워놓고 요 가에 있는 애들은 그냥 맞게 뒀어요. 얘네들은 비 올 때마다 그냥 맞았어요. 그래서 비가 오긴 왔어요. 왔는데 그렇게 많이 오진 않은, 않은 것 같아요. 화분들을 보니까 어, 젖질 않았어요. 그렇게 많이. 이렇게 다 씌워놨어요. 우리 집은 다 씌워놓고, 요거는 제가 영상을 찍으려고 열어놓고 이렇게 다 씌워줬답니다. 이렇게 씌워줬는데 어, 여기는 시래기는 어, 씌우는 게 비닐로 씌워야 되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여기는. 그래서 얘네들은 거의 비를, 어, 요 가에는 비를 다 맞았어요, 항상. 얘네들은 비를 항상 맞고 이 안에는 뭐 비가 와도 잘 안 맞아요. 세게 오지 않는 이상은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다 뚜껑이 있죠. 이렇게 걸이대 뚜껑이. 여기만 없는 거죠. 그래서 비를 안 맞게 이렇게 다 씌워줬답니다. 이제는 장마, 어, 이번 주도 비, 어, 비그림이 계속 있어요. 그래서 장마가 아마 시작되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들고요. 그래서 물 비 맞는 거를 조절을 해야 돼요. 비 맞으면 안 되니까. 아, 우리 이거 레드법사는 와, 진짜 너무 예쁘죠. 이, 그 꼬집기 한 애들도 저렇게 크네요. 잘 커요. 색감도 예쁘고 요즘에 아주 최고의, 최고네요. 최고. 색도 그렇고 요거는 요, 요 보니까는 그렇게 젖질 않았어요. 많이 젖질 않았어요. 보니까 비가 그렇게 많이 오질 않은 거죠. 요거는 비를 다 맞았거든요. 이렇게 블루 서프라이즈, 라즈아가 돌을, 돌을 보니까, 어, 그렇게 많이 젖질 않았어요. 요거는 물기가 있지만은 돌은 그게 충분히 젖지 않았다는 거. 요거는 레온나이트, 요거는 레몬트리하고 뭐, 뭐 작은 아이들 심은, 합-, 합식해서 심은 아이들인데 이런 모습으로 잘 살고 있답니다. 요거는 제가 요즘에 자랑을 많이 한 스텔라. 어우, 잘 크죠? 많이 자랐어요. 이렇게 얘, 얘가 엄마고 자구고 하나가 또 나오고 있고요. 자구가.
스텔라 아기 때부터 이렇게 환엽이 되네요. 얘는. 그죠? 손톱 좀 보세요. 작아도 아주 포스가 남다릅니다. 그 오늘 낮에는 음, 날이 해가 이렇게 나오는데 어, 기온은 이십오 도가 최고 기온이더라고요. 음, 햇빛이 쨍쨍 나면 더울 거고, 근데 아침에는 항상 썰렁해요. 오전에는. 오전에는 썰렁한 게가 있고요. 그래서 보면은 어, 라비앙 로즈가 하엽이 중간에 이렇게 많이 졌네요. 그 사이에 이렇게 생겼네요. 이렇게 하엽도 많이 생기고, 우리는 하엽을 떼주기가 참 힘들어요. 얘를 다 꺼내서 일일이 떼줘야 되는데 쉽지가 않아요. 다 꺼내서 떼줘야 되는 상황이라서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얘가 까맣던 애가 좀 색감이 좀 허해졌네요. 사이즈를 키워가지고 속에는 새까맣죠. 오므라들었었는데 이파리가 다 바깥으로 퍼졌어요. 단단해요. 좀 변화가 있어요. 중간에 하엽이 이렇게 생겼고 벌어져 있고 그렇습니다. 라비앙 로즈가. 아, 호빗은, 호빗땅인, 호빗땅이는 이런 모습으로 아주 엄청 풍성해져 가지고 여기가 꽉 찼어요. 화분이 적을 정도로 막 이렇게 많이 나와요. 이렇게 많이. 여기도. 와, 얘 다른 애들보다 유난히 이게 밥이 이렇게 많이 나오네요. 새로운 이파리 잎장들이 여기가 꽉 찼어요. 그래서 와, 이렇게 나와가지고 여기도 뾰족하게 많이 올라왔어요. 이런 모습으로 호빗땅이니 엄청 풍성해졌어요. 색감은 안 빠지고 그대로 있어요. 이제 이런 애들이 커서 자라나오니까 아, 초록색이 많이 나온 거죠. 진짜 많이 나왔네요. 이야, 이렇게 풍성할 수가. 화분이 세상에, 화분을 그때 큰 거 썼는데 엄청 풍성하게 많아졌어요. 호빗땅이 그렇습니다. 이거 어설프게 꽉 씌워주지 않고 어설프게 씌워줬더니 틈바구니 보이죠? 제가 꽉 안 씌우고 그냥 어설프게 씌워놨어요. 그냥 바람이 불 때는 꽉 씌워가지고 요 고리 있죠? 요 고리 여기를 고정시키면은 꽉 끼워 놓으면 움직임이 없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번엔 비가 많이 오는 거 아니라서 그냥 어설프게 씌워놔서 삐뚤어졌어요, 전부 다. 그래서 어쨌든 요거는 어, 애심. 여기도 비가 하나도 없어요, 빗물이. 그러니까 얼마 안 온 거죠. 여기가 젖어 있으면 비가 많이 온 건데 안 젖었어요, 하나도.
애심이 아주 귀여운 모습으로 이렇게 크고 있어요. 요 끝에 좀 보세요. 기존 이파리들은 다 떨어졌어요. 이게 새로 나온 잎들인데 진짜 귀엽네요. 애심이 아주 매력적인 귀여운 아이예요. 아주. 요런, 요런 모습인 걸 사왔거든요. 요거보다 잎장이 길었었죠. 이렇게 길어가지고 여기가 물이 빨갛게 드는 애들 사온 거죠. 천 원짜리 아이들. 잘 크네요. 애심입니다. 이건 핫세이. 핫세이도 단단해네요. 단단해. 요것도 잘 크고 있고요. 분지는 안 하고 있고요. 요거는 그냥 뭐 여름이건 뭐 그냥 내놨어요. 이거는 두들레아들이 음, 잠자는 시기라고 하는데 모르겠어요. 저는 그냥 나와 내놨어요. 이것도 내놓고 파키피덤도 그냥 내놓고 키웁니다. 요 스텔라 좀 보세요. 이게 잎장이 하엽이 생겨서 몇 개 안 되더니 자라나와서 사이즈가 예전 그대로 돌아왔어요. 와, 자구도 이렇게 커졌고요. 이야, 스텔라가 아주 그냥 이쁜 짓을 많이 해서 더 이쁩니다. 그렇지 않아도 멋진데 자구 생산을 잘해서 예쁘네요. 전에는 자구가 많이 달렸었죠. 요거, 요거 달기 전에 두 개 달았었는데 그대로 죽었어요. 그러더니 세 번째 요게 성공한 거예요. 그 죽더라고 이상하게. 네, 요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 이 밑에서 나오니까 좀 나오기가 힘드나 봐요. 요거는 그래도 어, 밑에서 두 번째 칸에서 나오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스텔라가 예쁘게 자구를 달고 잘 크고 있습니다. 요거는 아모르파티 짱짱하네요. 이것도 제대로 목대를 길게 빼고 잘 자라고 있고요. 요거는 에보니. 요게 분갈이 하고 나서 물 반응이 그렇게 없어요. 뿌리는 내린 것 같은데 물을 또 따로 줘야 될까 봐요. 야, 이거는 커지질 않네요. 얘는 저면을 했을 때 조금 괜찮았고 지금 또 이렇게 말랑하네요. 이게 그렇게 어렵나? 블루드래곤이 참 예쁘게 생겼는데 쉽지가 않은 상황이에요.
항상 딱딱할 적이 없었어요. 저면 한번 했을 때 그때 조금 딱딱했고 항상 말랑말랑하네요. 물을 좋아하네 얘가. 얘하고 비슷하네요. 이거는 미국 말이야. 얘도 말랐네. 이거는 어, 프레시 젤리. 어, 요거는, 이거는 분갈이 하고 나서 이렇게 딱딱하게 물 반응이 있고 제대로 뿌리 내렸는데 까망이 종류 프레시 젤리. 이거는 에스메랄다. 진짜 많이 컸죠. 와, 이렇게 물들어서 이뻐지고 있었는데 그냥 비 맞고 나더니 이렇게 컸어요. 이 잎장이 변이가 일어난 거 보세요. 이야, 얼굴이 엄청 커졌어요. 이런 모습으로 어, 이게 커가지고 이제 가을 되면은 물들면 엄청 예쁘겠죠. 이것도 얼굴을 많이 줄이는 형이에요. 얘도 얼굴이 빨리 작아지더라고요. 그 전에 키워봤거든요. 그것도 병 들어서 음, 갔는데 색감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예뻐요. 얘 유난히 더 예쁜 애들 있죠. 색감이. 얘가 그래요. 에스메랄다가 이런 모습으로 완전 초록색으로 변신했습니다. 요거는 아미스타. 참 아미스타 대단해. 얘도 진짜 오래됐는데 그냥 꿋꿋하게 꿋꿋하게 잘 살고 있어요. 여기 생장점이 좀 이상했었는데 제대로 나오나 봐요. 이야, 꿋꿋하게 잘 삽니다. 그래서 아미스타 큰 거 보면은 군생 보면은 어, 쳐다보게 되고 데려오고 싶죠. 아직까지는 그렇게 막 저번에는 만나지 못했어요. 아미스타, 매력적인 아미스타입니다. 너무 작아져가지고 얼굴이. 요거는 연봉. 색감이 굉장히 이쁘죠. 요게 저쪽에 있는 군생보다도 얘가 더 색깔이 더 예쁜 것 같아요. 얘가 더 색감이 예쁜, 예쁘게 든 연봉입니다. 천 원짜리 합식한 애들이죠. 얘도. 아, 꽃대가 아주 그냥 큼지막하게 잘 나오네요. 아주. 꽃대가 쑥 나오면은 잘라서 한번 심어봐야 되겠죠. 자구를 잘 다니까. 아무튼 연봉 색감이 어, 여름인데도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 예쁘네요. 연봉이. 요건 아모에나인데 요즘 얼굴이 커져가지고 좀 낮았어요. 한껏 작아져가지고 보기 싫었거든요. 근데 많이 얼굴이 크게 키워서 괜찮아졌습니다.
요것도 원종 복랑금 풍성해진 거 보세요. 이야, 진짜 많이 풍성해졌다. 야, 요새 복랑이가 저쪽에 있는 것도 그렇고 잎장들을 쑥쑥 나오게 하면서 가지도 치면서 풍성해지는 거 있죠. 색감도 예쁘고. 아, 요 조그만 애들 합식한 건데 요거는 어휴, 진짜 예쁘네요. 원종 복랑금이 너무 예뻐지고 있어요. 이건 엠보인데 색감이 가운데부터 다시 또 들어져 나오기 시작했어요. 이런 모습으로 들어져 나오고 있고요. 요거는 음, 퓨얼러브. 퓨얼러브가 이름표가 삐뚤어져서 생각이 안 날 땐 안 보이네요. 이런 모습으로 이만큼 자라나왔네요. 꽃대가 뒤로 밀려난 거 보니까 꽃대를 두 손으로 해야지 흔들거리네. 한 손으로 하려니까. 퓨얼러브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걸이대들을 한번 영상에 담아봤어요. 색감은 다 빠졌지만은 이렇게 담아봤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